안녕하세요, 각골의 성훈입니다. 이제는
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말벌도 저기 흑말벌 한 마리 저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야, 징그럽네. 어디 갔냐, 안 보인다. 딱 한 마리 들어와 있습니다. 춥다는 얘기죠. 여기는 전부 다 살아있는 말벌은 없고, 여기도 살아있는 말벌은 없습니다. 딱 말벌 한 마리 들어왔네요. 그만큼 꿀벌은 시달렸겠죠. 오늘이 며칠인가요? 자, 요놈들 정리 시작했죠. 자, 미성숙벌이죠. 무언가 잘못돼서 미성숙벌이 지금 태어났는데 걷어내고 있습니다. 이 걷어낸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안에도 월동 준비 이제 한다는 얘기예요. 자, 가장 위태로운 게 요놈이죠. 요놈은 밥이 없어요. 나머지는 밥이 그래도 어느 정도 다 차 있는데 요놈은 밥이 없습니다. 그 얘기는 야는 위태롭다는 얘기인데, 이제 결정은 제가 해야죠. 개당에서 빼서 밥장을 지원해 주든가 포기를 하든가. 근데 야가 흑벌이에요. 날씨 좋은 날 개당에서 지원을 해주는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물론 지금 밥장에 밥이 다 빠졌어요. 벌들이 다 가져갔고 다시 밥장을 갖다 놔야 되는데 날이 너무 춥습니다. 내일은 1도? 여기 같으면 그럼 0도까지 떨어진다는, 영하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벌들도 이제 웬만큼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러면 우리는 이제 내검을 해야 돼요. 내검을 해서 개당으로 갈 건 개당으로 가고, 개당으로 안 될 것 같은 건 단당으로 낮춰주고, 밥장은 빼서 저런 밥이 없는데 지원을 해주고, 이 정리를 해야 돼요. 다음 주면 입동입니다. 입동은 뭐죠? 상강이 지났죠. 우리는 상강이 지났고, 상강이 지나고 나면 입동입니다. 입동은 겨울에 들어섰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시간이 별로 없죠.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제 내검을 전부 하셔야 돼요. 내검을 싹 해서 밥이 많은 건 벌이 많은 상태에서 밥이 많으면 놔둬야죠. 그러나 벌도 줄였거든요. 얘네들은 월동벌이 줄어듭니다. 줄였기 때문에 밥이 많고 벌이 좀 준 건 단상으로 낮출 건 낮춰주고, 그 다음에 저놈처럼 밥을 새끼 키우느라고 밥을 저장을 못했죠. 그런 경우는 이제 계상해서 소비를 한 장씩 빼서 지원을 해주면 충분히 올겨울을 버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월동, 아직은 월동이 아니죠. 월동 전에 이제 소비 조정하시고 벌 세력 보시고 벌 조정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밥장 조정 해주시고. 물론 아직도 날이 따뜻하기 때문에 낮에는 뜨겁죠. 어제 오늘 뭐 이제 한 2, 3일 좀 쌀쌀합니다. 근데 그 외에는 날이 좀 뜨겁죠. 낮에는 날이 뜨거우니까 외부 사양을 해주면 가져가기도 해요. 근데 될 수 있으면 외부 사양은 따뜻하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차게 해주면 결국 얘네들이 먹고 탈이 나버리기 때문에 외부 사양은 안 하는 게 좋죠. 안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어쩔 수 없으면 외부 사양 해야 하고, 내부 사양을 하려면 따뜻하게 해줘야만 된다. 근데 지금 내부 사양 해버리면요, 벌이 노화가 빨라지고 잘못하면 물에 빠져 얼어 죽습니다. 아무리 따뜻하게 해준다고 해도 벌이 한순간에 다 가져갈 수가 없고, 너무 따시면 벌이 못 가져가고, 또 그러다 보면 어느 정도 식을 시간을 기다리고, 그 식는 시간에 벌이 기다리다가 어느 정도 식고 나면 어떻게 돼요? 이제 안에 열기가 있으니까 벌통 내부가 습도가 올라가 버립니다. 습도가 올라가면 어떻게 되죠? 오늘 같은 날씨는 벌 전부 다 골병 들어버립니다. 그래서 내부 사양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벌 체력도 엄청나게 떨어지고 밥도 제대로 저장을 못하고 그냥 나만 안심을 하는 거죠. 나 벌 밥 마무리 잘 줬어 라고. 그러니까 누구 입장에서 내가 행동을 하느냐, 이게 달라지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외부 사양을 하시려면 외부 사양을 조금 해주시고 내부 사양은 이제 멈추세요. 지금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벌을 극단적으로 노화시키는 그런 일이 발생이 되고, 결국 갖다 저장을 했다고 해도 벌통 내부가 차가우면 얘네들은 밀봉을 못합니다. 밀봉 못하면 그냥 끝장이에요. 오히려 잘 저장된 벌통에서 소비를 한 장 빼서 약 밥이 없는 곳에 지원을 해주는 게 오히려 더 안전하다, 이렇게 보시고, 낮에는 멀리 못 가게 해야죠. 햇빛이 좋은 날, 햇빛이 막 따끈따끈하고 바람이 없는 그런 좋은 날은 벌들이 꿀을 찾으러 장거리를 뜁니다. 그러다가 농약밭에 가서 죽어버리죠. 그래서 그런 건 방지하기 위해서 낮에 밥장을 날씨 좋은 날은 좀 빼놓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긴 합니다.
자, 될 수 있으면 이번 주 중으로 뭐 아직 시간은 있어요. 어차피 우리가 월동 포장하기 전까지는 시간이 있는데 너무 추워져 버리면 바깥에 떨어진 벌이 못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다음 주 중으로 입동 이전에 벌 마무리 하시기 바랍니다. 소비 조정해 주시고 밥장 확인하시고 밥장 이동해 주시고 해서 벌 마무리를 하시고 우리 벌쟁이들도 이제 한 템포 쉬는 그런 여유를 가져야 될 때가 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